안녕하세요. 부동산에 관한 한 여러분의 베프가 되고 싶은 공인중개사 김혜주입니다. 네, 오늘 취득세 중과가 완화됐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12월 21일 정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취득세 중과가 완화될 거라 이런 얘기들이 있긴 했는데, 예상을 조금 하긴 했는데 어제 드디어 발표가 됐어요. 지금까지는 취득세가 조정지역의 2주택이라면 8%, 3주택부터는 12%, 또 비조정지역도 3주택부터는 8%, 4주택부터는 12% 이렇게 중과가 됐었잖아요. 세금이 엄청났었거든요. 그래서 무서워서 주택을 취득을 못 하셨는데 그 중과세율이 엄청 완화가 됐습니다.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취득세 중과세율이 완화됐는데 이제 조정지역도 2주택까지는 그냥 일반 세율을 적용하겠다. 취득가액에 따라서 1에서 3% 그렇게 적용을 하겠다는 거고요. 3주택이 되면 이제 조정지역은 6%, 비조정지역은 4% 이렇게 적용을 하고요. 4주택부터 또 그리고 법인이 취득하면 최고 중과세율이 6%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취득세 중과 최고 높은 세율은 이제 6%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전에는 12%였는데 6%로 절반으로 줄었고요. 조정지역은 3주택부터 6%, 비조정지역은 3주택은 4% 하고 4주택부터 6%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증여취득세 중과세율도 완화됐습니다. 조정지역에 공시가 3억 이상의 주택을 증여하면 증여취득세가 최고 12%까지 나왔잖아요. 그런데 그게 6%로 완화됐습니다. 그리고 1주택자, 2주택자의 증여는 그냥 3.5% 일반 증여취득세율을 적용하고요. 3주택자 이상인 분들이 이제 증여를 하면 6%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12% 중과세율이 6%로 딱 반으로 절반으로 인하된 거예요. 그리고 이걸 시행하는 시기는 어제죠. 2022년 12월 21일부터 이제 소급해서 적용할 겁니다. 이 법이 개정안이 내년에 통과가 돼야 이제 적용이 될 건데 그 개정안 안에 12월 20일부터 소급 적용하겠다 이렇게 이제 집어넣겠다는 거죠. 이 내용을. 그래서 이미 매매 계약을 체결했는데 잔금 지급일이 12월 20일 이후라면 그런 분들한테는 소급해서 적용이 됩니다. 주택의 취득 시기라는 것이 잔금일이거든요. 잔금일이기 때문에 잔금일이 이미 매매 계약을 했었어도 잔금일이 12월 20일 이후라면 취득 시기가 그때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소급 적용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잔금일이 지나버렸어요. 이미 취득을 했고 일시적 2주택 기간만, 처분 기간만 남아있는 이런 경우라면 이런 분들 소급 적용해서 구제 안 되나요? 이렇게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그건 안 됩니다. 그건 소급 적용이 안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의 취득 시기는 잔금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12월 20일 이후 잔금하시는 분들, 그때부터 취득하시는 분들만 소급 적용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취득세 중과가 완화됐다는 소식, 세율도 절반으로 뚝 떨어졌고요. 그리고 2주택까지는 중과를 적용하지 않기로 했죠. 그리고 증여취득세율 중과도 완화됐다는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주택 구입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 그리고 증여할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소식이 있으면 또 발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동산 베프 공인중개사 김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